네, 안녕하세요. 지스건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키게 되었는데 제가 어제 삿포로에 누나 집에 와서 잤어요. 어, 누나랑 매형이 일본에서 일하고 있는데 최근에 이사를 했다 해가지고 집들이 겸 놀러오라 해가지고 놀러 왔습니다. 이런 낭만 있는 다다미 방에서 잠을 잤고요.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집이 기가 막힙니다. 어. 나가면 이렇게 주방이 있고, 그리고 아, 전망이 진짜 좋아요. 음. 와, 우와, 저기 밑에서 축구하고 있는데 보이시나요? 제가 다음 주가 중간고사인데 현재의 삶에 행복을 느끼려고 놀러 왔습니다. 삿포로가 오 추워. 삿포로가 겨울의 도시인데 조금 따뜻해질 때 봄일 때 와서 좀 아쉽긴 하지만은 한번 재미있게 놀다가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J리그 삿포로 팀의 경기를 보러 왔어요. 삿포로랑 히로시마 경기를 하는데 한번 재밌게 봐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삿포로에 대한 역사가 담겨 있습니다. 여기가 돔 경기장이어가지고 햇볕이 안 들고, 그리고 지금 삿포로가 추운데 춥지 않게 경기를 보고 있어요.
일본에서 진짜 타코야키를 먹어보겠습니다. 한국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삿포로 축구 경기 재밌게 보고 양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한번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
포로로!